파워축구! 구독과 좋아요, 각종 피드백 감사합니다. 다음 라운드 경기 픽해주시면 그 경기 분석하겠습니다. 파워축구. 네, 광주입니다. 뭐 전북 진짜 잡아낼 뻔했는데 3대3으로 비겼습니다. 뭐 이 정도도 나쁘지 않은 결과죠. 네, 상주입니다. 성남과 비겼습니다. 이 경기 봤는데 와, 좀 지루했어요. 솔직히. 진짜로. 양팀 전적 비교하시면 광주는 최근 5경기에서 무패고 7경기 확장해도 패가 없어요. 광주 지금 진짜 장난 아닙니다. 경기력이 진짜 정점에 달하고 있어요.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근데 이제 상주를 만난단 말이에요. 상주는 뭐 일찌감치 3위로 뭐 파이널 A 확정 지었고 최근 3경기 2승 1무입니다. 전역자 발생해도 여전히 강해요. 양팀 주요 데이터를 보시면은 광주는 역시 펠리페가 먹여 살리고 있고 뭐 선득점시 2번 이겼고 역전승 3번. 그리고 광주는 최다 공격 포인트가 이제 문선민, 역전승이 한 번도 없어요. 그렇지만 선득점시 10번을 이긴 아주 무지막지한 괴력을 발휘했고요. 반면 역전패가 4번인 거는 수비에서 약간 아쉬운 모습. 홈팀 하디씨입니다. 광주 뭐 이제 상승세인데 상주전 승리 정조준하고 있고요. 뭐 시즌 이제 새 구장에서 아직 홈 경기가 없거든요. 이번 경기에서 그 홈 경기 첫 승 기대해 볼만 합니다. 광주 진짜 좋습니다. 원정팀 하디씨입니다. 김태완 감독 다득점 광주 우리도 하겠다. 최근 뭐 광주 펠리페 선수, 엄원상 선수가 좋지만 김태완 감독은 이들을 막기보다 우리가 어떻게 골 넣을지, 뭐 다득점 어떻게 할지, 이길지 거기에 신경을 쓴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더 무서운 상주예요. 한국 축구 세대교체 주인공 엄원상 선수 내년에 도쿄 나가고 오현규 선수도 U19 대표로 뽑혔는데 코로나로 아쉽게 내년으로 연기됐는데 두 선수 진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엄원상 선수 뭐 MVP급 활약 펼치고 있고 전북전 멀티골 해트트릭 할 뻔했어요. 오현규 선수도 뭐 경기 출장 나서지 못했지만 두 경기에서 연속골 잡아내고 이 경기 나서면 세 경기 연속골 도전하는 거예요. 다 막아버리겠다. 폭풍수비 홍준호 선수 1530분 동안 17경기 1골, 지난 전북전에서 골을 넣고 센터백에서 중심 잡고 있고, 권경원 선수 뭐 국대 수비수 뭐 면모 보이고 있어요. 라운드 베스트 벌써 7회거든요. 1517분 동안 17경기에서 상주의 돌풍을 이끌고 있는 축입니다. 다 막아버리겠다. 네, 홈팀 득점 시간대를 보시면 광주의 248 라인 주목해야 됩니다. 펠리페, 엄원상, 윌리안, 김정환, 임민영, 아슈마토프가 골을 넣은 구간이고요. 광주 요새 득점력이 진짜 불을 뿜고 있어요. 뭐 이제 가을인데 광주는 점점 뜨거워지고 있거든요. 주목해야 돼요.
원정팀 득점 시간대를 보시면 상주는 두 골을 넣은 구간 10골을 넣었습니다. 두 골 5구간 속에 10골을 넣었고 문선민 선수와 오현규 선수가 두 골씩을 넣었는데 오현규 선수가 출장 시간이 더 적고 오현규 선수 전반 11분 15분에 두 골을 넣었어요. 초반에 진짜 주의해야 되고 오현규 선수 주의해야 되는 광주입니다. 홈팀 포메이션 분석을 보시면 광주는 4-3-3으로 최근 꾸준하게 나가고 있고 포백 기반으로 양사이드에서 진짜 매섭게 파고드는 뒷공간 파고들면서 주력이 좋은 엄원상, 결정력이 좋은 펠리페 선수를 통해서 결정을 짓고 있습니다. 원정팀 포메이션 분석 보시면 상주는 올해는 이변이 없으면 4-3-3으로 쭉 나갈 것 같습니다. 파이널 A 가서 전술 시험 해볼 요량이 아니라면은 최고 성적 도달하려면 잘하는 걸로 계속 해야죠. 4-3-3이 곧 리그 성적이기도 하고요. 계속해서 지켜볼 4-3-3. 양팀 예상 포메이션을 보시면 저는 4-3-3과 4-3-3으로 격돌할 걸로 보입니다. 윌리안 선수 이번에도 징계로 나오지 못했지만 지난 두현석 선수가 정말 좋은 모습 보여줬거든요. 김주공 선수도 있고 상주 같은 경우는 여유 있어요. 여러 선수를 바꿔가면서 이제 전역자도 발생했지만 이제 이 선수들로 내년을 이끌어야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최근 리그 맞대결은 상주가 홈에서 1대0으로 이겼어요. 근데 제가 광주 경기를 최근에 많이 만들어서 보면 느끼는 게 광주가 거의 지거나 비겼는데 그렇게 털려서 지지는 않았어요. 강상우 선수 이제 전역해서 떠났고 광주가 그만큼 진짜 좋다는 거죠. 이번에도 지켜봐야 돼요. 양팀 통산 맞대결 보시면은 20전 10승 1무 9패로 광주가 1전 앞습니다. 최근 10경기 전적은 5승 5패로 동률이고 최근에는 광주가 보셨다시피 한번 졌습니다. 이번엔 어떻게 될까요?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파워축구!